<목소리도> 아, 대디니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<목소리도> 감사합니다. 헐, 레비 120이야. 여기는 어디 길 되지? 아, 대박이다. 5,000개, 내비 고속 포켓보이다 어, 아, 그지님, 다섯 개, 또 다섯 개, 또 다섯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번엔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. S급 상자는 그마일리지 상자 말씀하시는 건가? 아, 갈게요. 약국 에이급 됐다. 바로 모상, 나와라. 나와라. 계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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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 나와라. 먹기 뭐안 남았다. Try. 아니, 뭐, 잠비를 너무나 잘 끼고 있으셔서. 오늘도 잠재 방송이 뭐예요? 그러니까 장비 장난 아니다, 진짜. 네, 알겠습니다. 혼자 방송하기? 다 자는데? 아, 어, 나 방송하면 다 자잖아. 맨날 그랬으면서도 뭘. 아, 목냥. 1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어? 어, 웅영님또 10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10개 또 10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루포. 아이고, 목령님또열개 감사합니다. 네, 12시 지나서 복 그, 다목령님또열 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짤짤이가 많죠? 네, 아직 못 뽑는다고? 아, 그래요? 죄송합니다. 3,000개요. 근데 <놀람> 왜 속보가 뭔지... 목룡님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나머지 계속 해볼까요? 개방쟁이님 1딱 기는 기우이 기우이 감사합니다. 기프트 안에 아직 쿠폰 팔아요. 네 팔아요. 네 뽑으러 갈게요. 감사합니다. 개방님 언제 오셨어요? 저 믿는다고요? 어? 어! 제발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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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프로! <웃음> <웃음> 축하드려요. 와. <laughs> 저게 진짜 믿는 다에게 보긴다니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개망님, 또 축하한데, 환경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하나 더 나왔 으면 좋 겠다. <laughs> 짠 싼... 아예 끝은 안개가 <laughs> 하나 더 나오진 않네. <목소리도> 축하드려요 에스크 까드릴게요 주문 안 했으면 좋겠다 S에서도. 가자 3 2 1짠와리이네요 <laughs> 죄송합니다 아이고 개망땡이님 okay, 환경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린30아 46이요? 메카닉님 와세요 제가 알고 축하드려요 다음번 데리계석에서 갈게요